자, 오늘 그랑프리 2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당연히 2000점이지만은 핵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프로 왜 이래? 야, 어떡하냐? 나 2000점 찍을 수 있겠냐? 아, 진짜 이렇게 했는데 씨, 마이너스를 먹네. 아, 좋아. 맵 좋아. 와, 다행이다, 씨. <laughs> 과연 몇 점을 줄까요? 야, 이렇게 했는데 18점을 줘? 아, 2000점 빡세겠는데. 이 맵 또 나오네. 여기서 처음에 모으고 가는 게 좋을 듯? 어차피 앞에 사고가 날 것 같으니까.
좆될 뻔. 오, 야, 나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 씨! 야, 이거 어떻게 1등했냐? 디펜스가 아니라 내가 라인을 자꾸 실수해가지고 이거는 뭐 운이 좋았다. 벌써 1900점? 아, 이거 개 떨린다. 온라인인데. 리그 선수들은 얼마나 떨릴까, 씨. 아, 이거 뭐 왜 나가? 핵이야? 누가 핵이야? 아, 빈칸 핵이야? 아, 나 이 새끼 진짜, 씨. 내가 어떻게 얻은 점수를 원점 아니냐? 지금 1879점? 아, 왜 안 끊겨? 휴. 와, 야, 잠깐만, 이거는 <laughs> 야, 이거는 드리프트를 할 수가 없어. 왜냐면 갑자기 건너뛰어가지고. 재밌네요. 마이너스 12점 좋아요. 좋았어. 오늘 목표 2000점 안 될 것 같고요.
하나 배워간다. 끝까지 모른다, 카트는 개인전. 아, 이거 사고 날 것 같아. 아, 그냥 따라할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나 매수하는 거 아니야. 왜 자꾸 3명씩 사라져. 지렸다. 와, 26점. 아, 좋아, 좋아. 아, 저, 아, 핵, 씨발. 핵 아닌가? 당연아, 여기 핵이냐?
네 아잉.
아, 핵이구나. <laughs> 아, 개빡치네. 어, 씨발. 원점이야, 이 새끼야, 좀. 야, 아이, 지랄. 아, 핵 저 새끼. 하, 극혐이다, 진짜. 지금 봐봐, 다 핵 만나가지고 저 사람들 무너주니 왜 여기 있어? 다 내려온 거야, 핵 만나갖고. 아주 그냥 뭐 타노스야, 타노스. 이 새끼. 그냥 균형을 씨발 제대로 맞춰야지. 아, 자, 1802점. 동호 형? 여기서 동빌드가? 나 뭐 로보트랑 하는 것 같아, 게임. 안 해. 나 안 해. 그만할래? 야, 차빨 하지마. 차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아, 이건 핵 문제야. 이 핵이 또 있잖아, 씨.
하나 더 모아야지. 싸워라! 싸워라! 우와, 붕쉐. 야, 뭐야! 아이, 덜덜이, 씨발, 여기 뭐야, 왜 중국이야, 여기? 뭐야? 저 뭐야? 그렇지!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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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프로네. 아우, 그냥 아주 무서워, 무서워 뒤지겠다, 씨. 제발 다 튕겨라. <laughs> 튕겨! 발동! <laughs> 나 빼고! 우와, 야, 나 처음부터 끝까지 1등했어. 뭐야? 어? 아니, 난 뭐야? 나 박인수야? 아, 죄송합니다. 아, 제발. 어, 근데 너 얘 1800점이야? 어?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나도 몰라. 아, 핵 진짜. 아, 적당히 해, 진짜. 그래, 일단, 아, 자, 팅핵을 당했지만 또 기대가 되네요. 전판에 점수가 올라가가지고 이번에도 올라가는지. 아씨. 전산 오류로 다시 가져갔네. 아이, 그만해! 일단 게임 시작해봐. 게임 시작하고 그만해. 팅고지 마. 그래, 그만해. 그래, 아, 너무 그러지 마. 아, 씨벌 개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일단 오늘 목표 끝. 아, 다행히 1600, 1700 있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은 거지 같은 내가 오늘 그 핵한테 이거 얼마로 줬어? 내가 100점 넘게 줬다.